오랜만입니다. 서돌맹입니다. 강북 오계산을 타는 서울의 유명한 종주 코스 불수사도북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 고점 한번 뚫어보려고 왔습니다. 벌써 백세문 앞이네요. 오케이. 자정이 조금 넘은 시간이고 생각보다 지금 꽃샘추위 때문에 날이 좀 춥습니다. 바람도 좀 많이 불고 그래도 뭐 종주하기에는 이런 날 최고죠. 불암산 이제 제대로 된 들머리 쪽에 도착을 했고, 이 앞쪽으로는 군사지역도 포함되어 있고 뭐 어둡고 그래가지고 일단 올라가서 야경이 좀 터지면 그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후! 둘레길 코스를 쭉 따라가지고 이제 기점에 왔습니다. 여기가 불암산 갈림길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둘레길 방향 쪽으로 가시면 안 되고 불암산 정상 방향으로 쭉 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진행 방향 기준으로 우회전. 지금 이제 약 한 50분 조금 안 되게 산행 중이고 정상까지 1.3km, 그리고 이제 앞에가 깔딱고개라고 하네요. 등산로 곳곳에 이렇게 눈이 남아있는 걸로 봐서는 내리막길에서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눈이 온 지 좀 지났는데도 꽤나 험하네요. 일단 불암산 정상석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물 좀 먹고 이어서 수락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등산은 배가 고프기 전에 뭘 먹어야 되겠더라고요. 저희 동호회에서 같이 산 다니던 형이 맨날 주던 젤리인데 안 먹고 모았다가 <laughs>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제 불암산 정상에서 수락산 방향으로 이동 중이고요. 그냥 덕릉고개 방향으로 계속 진행을 하면 되고, 일단은 불암산 하산을 완료를 했고요. 이제 수락산 자락으로 이어지는 길로 왔습니다. 여러분 저 보이세요? 토끼입니다. 토끼. 얘 왜 안 도망가니? 야, 너 왜 안 도망가? 신기하지 않습니까? 와, 수락산 입구엔 토끼가 있습니다. 아저씨로 갈게.
지금 장군봉쯤이고요. 수락산. <laughs> 레펠 타야 됩니다. 레펠. 와우. 좀 와우. 빛이 제한되어 있는 데다가 눈도 지금 여기 많이 쌓여 있어 가지고 스틱으로 이렇게 또 로프 구간이 있네요. 근데 문제는 로프가 눈에 파묻혀서 안 나와요. 오, 눈이 많이 아파. 쉬운 게 없다. 최대한 로프 빼면서. 아! 아, 씨. 와. 아, 아파라. 정강이가 좀 쓸린 것 같아요. 아픕니다. 어우, 많이 나갔네, 살이. 아. 후. 3시간 반 걸렸습니다. 다리 이빠이 까지고. <laughs> 날 밝을 때 올라올걸. 지금 이제 수락산 하산하는 중이고 도정봉 방향으로 이렇게 우회해서 가면 됩니다. 아, 데크가 <laughs> 너무 반가워요 지금. 근데 문제는 다 얼어 있다는 거. 시간이 좀 지나니까 이제 제법 사람들이 올라오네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 사람 보니까 좋다. <laughs> 아, 서돌맹입니다. 아, <laughs> 추워. 이제 사패산으로 넘어가는 굴다리입니다. 입이 얼었어요. 아, 일단은 사패산 입구 쪽 편의점에서 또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사패산, 도봉산, 북한산 이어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패산에서 이제 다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게 한번 도시로 내려오니까 중탈 엄청 하고 싶네. 하, 역시 멘탈 싸움입니다. 사패산 들머리는 여기를 찾아가시면 됩니다. 호원 실내 테니스장. 자, 500m 남았죠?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 든든하게 배도 채웠고 또 나와서 걷고 있습니다. 아, 저는 지금 호암사 앞에 와 있습니다.
이 호암사 앞에, 옆에 이렇게 등산로 입구가 있습니다. 아, 진짜 내려갈까 하는 생각을 한 20번 정도 한 것 같아요. <laughs> 사패능선을 향해서 부지런히 걸어가고 있는데요. 문제가 생겼습니다. 지금 너무 졸려요. <laughs> 한 2시간 쪽잠 자고 바로 나왔더니 드디어 사패산 정상까지 600m 남았습니다. 사패능선이겠네요. 그럼 여기가 일단은 여기서 사패산 정상석을 들렀다가 다시 내려와서 반대편으로 이제 가야 됩니다. 아, 길이 그래요. <laughs> 끝까지 완주를 목적으로 다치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미 다쳤지만. <laughs> 와, 아, 불수사도북. 아, 사패산 도착했습니다. 이제 아까 그 삼거리 쪽으로 내려와서 포대능선 방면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어요. 사패산에서 도봉산으로 넘어가는 중인데 죄다 얼어 있어가지고 힘이 드네요. 우와. 그 엄청난 계단들을 <laughs> 모두 오르고 나면은 쉼터가 하나 나오고요. 산불감시초소가 나옵니다. 무슨 화장실 같이 생겼죠. 그리고 우리는 저쪽 방향으로 나아갈 겁니다. 후. 불수사도북을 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불수사도 북북북북북북이래요. 북한산이 그렇게 힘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요즘 대세가 불수사 도망, 불수사도까지만 하고 도망치는 거 라고 하는데, 저는 끝까지 맞서 싸우겠습니다. <laughs> 싸우긴 누구랑 싸워. 어우, 추워. <laughs> 와, 신선대 줄 서 있는 거야. 신선대가 인기가 많네요. 다 줄 서 있네.
와, 진짜 멋있긴 하다 여기. 이제 바로 북한산으로 넘어갈 겁니다. 아, 집에 가고 싶다. 원통사 지나서 내려오면은 북한산 우이역하고 이정표가 나옵니다. 지금 현재 상태는 양쪽 무릎은 관절 통증은 아니고 주변 근육 통증이 굉장히 지금 심한 상태고, 그리고 일단 배가 너무 고파요. 아, 도봉산 하산 완료했습니다. 아, 진짜 만신창이네. <laughs> 국밥집 가서 국밥을 먹고 이제 백운대로 올라가는 길로 왔습니다. 들머리예요, 여기가. 백운대에 오르고 있습니다. 생각보다도 통증이 있는데도 추가 통증 없이 잘 걷고 있고, 이제 나 등린이 아니야. <laughs> 와, 진짜 바람이 장난 아니다. 제가 엔간해서 힘들다는 얘기 안 하거든요. 근데 혼자 있으니까 또 쓸쓸하고 외롭고 무섭기도 하고, 근데 또 좋은 것도 있고. 백운대 대피소 도착했습니다. 이제 진짜 진짜 조금만 가면 돼요, 진짜. 백운대 0.3km 300m. 아니, 북한산 좀 이상한 게 코스가 끝날 듯 끝날 듯 안 끝나. 이게 800m 조금 넘는 산 맞아? 아, 그래도 백운대가 이제 보인다는 거. 너무 무서워서 못 일어나겠어. 아, 도착했습니다. 아, 불수사도북 약 16시간 만에 성공했습니다. 아, 후.